If my heart is overwhelmed,
아가베 같은 이렇게 백오십 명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사랑 나누고 이렇게 오픈하게 할 수 있는 건 I don't think it happens often. I've never seen it in my short life I lived. It's very, uh, it's a humbling experience for me to see you guys like this. And I think, I hope and I pray and I 진짜로 크면서 인생 나아가면서 진짜 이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찬양을 하면서 정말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가고 서라고 하시면 서겠어요. 그리고 제가 하나님 앞에 증인이 되고 증거하는 삶을 살고 싶어요 라고 커밋을 하니까 주님께서 그때서야 웃으시면서 음, 됐다고, 정말 내가 너를 알고 있고 너도 나를 알고 있다고, 그래서 이제 증거하는 삶을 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기도하면서 아, 딱 기도를 처음 하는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그냥 아, 죄송해요 라고 했는데 갑자기 막 죄송한 게 막 이렇게 리스트처럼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말을 했어요. 아, 이것도 죄송하고 이것도 죄송하고 저것도 죄송하고 막 죄송하다고 말을 했는데 말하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 여태까지는 한 번도 막, 아, 내가 행복하다를 느낀 적이 없었는데 기도를 딱 끝나고 나니까 막 되게 세상이 막 되게 행복해지는 느낌이 딱 났어요. 그래서 되게 어, 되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하루 사이에 막.
올라가서 하나님한테 약속이라도 해야 내가 할 것 같아서 어제 올라가게 됐어요. 그래서 음, 정말 북한 아이들을 품고 싶고요. 그 아이들 제가 하나 망가짐으로 인해서 그리고 제가 하나 제가 하고 싶은 거 포기함으로 인해서 그 아이들이 살 수 있다면 저를 사용하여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 한 명 한 명이 진짜 막 하나님을 좀 영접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갈게요 하니까 그때서 하나님이 어서 와라 내 아들아 하시고 그냥 진짜 행복했던 것 같아요.
다시 돌아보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주신 게 무엇인가, 지금 맡겨주신 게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섬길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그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내가 그 가운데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앞으로 돌아가서 그런 일을 하며 살아갈 텐데요. 기도 많이 해주세요.
이 수양회에서 하기로 한 그런 약속이 있는데 제가 찬양팀에 있으면서 솔직히 한 번도 제 의지로 찬양한 적이 많이 없던 것 같아요. 근데 집에 돌아가서는 일주일에 한 번은 제 의지대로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어, 저는 좀 더 깨끗하게 쓰임 받기 원해서 음, 큐티 매일 하고 싶고요. 어, 성경 읽겠다는 이쁜 조언들도 많았고.
저희 아이비팀이 새벽기도 나오기로 제가 그냥 막 정했어요. 안 나오면은 벌금 낸다고 막 정했는데 애들이 그냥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돈 낸다 그러고. 근데 다 나왔어요. 한 명도 안 빠지고 새벽 기도를. 그래서 그것도 너무 고맙고. <clears throat>
어, 제가 그냥 말하고 싶은 건 아까 데이비드 쌤 말하신 것처럼 그냥 진짜 아가페한테 진짜 너무 그냥 고맙다는 말밖에 없고 그냥 감사하는 말밖에 없는데.
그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님을 너무 미워했는데 요번에 이제 예언이 언니가 이제 같이 아가페 나가자고 해가지고 아가페 나온 걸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또 어, 저희 친구 중에 채린이라고 교회를 원래 잘 안 나왔어요. <laughs> 어, 일, 일 핑계로 막 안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번 수양이, 수양회가 처음 수양회일 거예요. 근데 이번 수양회 통해서 정말 은혜 많이 받고 간다고 어, 이제 다, 어, 채린이가 저한테 말해줬는데 다음 주부터는 어, 이제 일을 그만두고 교회를 매주 나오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This, this love and pureness, this right now, this instance is very short. Two days, three nights. What you do now will dictate your future. A lot of you have confessed, told Jesus what you're gonna do. We do that every day.
Mountain high or valley low, I sing out, remind my soul that I'm yours. I am forever yours.